달려 달려. 아헤, 용암. 아까 용암. 어, 잠깐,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안 돼. 안녕하세요. 흥이 사람을 만든다. 흥스맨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 박스를 타고 승리자가 되자는, 그러니까 박스 타고 쭉쭉 멀리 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쭉 여기 상자들이 쭉쭉 나오고요. 이 상자를 타고 멀리 가면 되는 거예요. 우와, 슈퍼마리오로도 변신이 되고요. 어, 나 스폰지밥 하고 싶은데. 일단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슈퍼마리오. 슈퍼마리오 준비되셨습니까? 네. 박스 타고 출발 가자. 뭐야, 박스. 박스 왜 나, 친구야 같이 탈래? <laughs> 같이 타자, 친구야. 같이 타자. <laughs> 어, 뭐야 이거. 나 박스, 내 박스. 난 박스 없어? 아, 아 박스. 어, 하늘에서 박스가 내려와요. 기다려, 기다려. 아, 아, 미안합니다. 이번에는 <laughs> 스폰지밥으로 다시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폰지밥 준비됐니? 네, 준비됐습니다. 가자! 스폰지밥! 박스야, 박스야, 나와라. 다 눌러놓자, 일단. 스파이더맨 친구 아니야? 어, 내 박스, 내 박스. 아, 저 내 건데. 아, 됐어. 아, 무지개 박스를 탔어요. 허허허허. 무지개 박스. 가자! 우! 오, 상자에 빠져, 빠져, 어, 빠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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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아. 어, 저로 들어가야 되나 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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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박스 내리진 않을 거야. 어, 가자, 가자, 가자. 친구야, 너도 빨리 박스 타. 어, 나 먼저 갈게, 친구야. 빠이빠이. 넌 틀린 것 같아. 다시 와. 와. 가자. 어, 이번엔 블랙홀이야, 블랙홀. 우와, 블랙홀 빠져들어가자. 슈. 맛있는 케이크도 있고요. 어, 뭐야. 어, 튕겨져 나갑니다. 오, 맛있는 사탕들이 컬러별로 쭉쭉쭉 있어요. 아, 맛있겠다. 사탕 하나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점프! 오, 용암이야, 용암. 오, 이거 빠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 우리 스폰지밥이 머리로 타고 있어요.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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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잘하는데? 딱히 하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가자, 스폰지밥. 저긴 또 뭐지? 구멍으로 설마 들어가야 되는 건가? 설마 노꼴이면 안 되는 건 아니겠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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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뭐 이게 맞는 거야? 뭐야? 조작도 잘 되지도 않아. 그냥 운인 건가 봐. 아, 그래도 일단 가고 있어요.
<laughs> 되게 웃긴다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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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자 머리통으로 가자. <laughs> 점프. 와, 농구 골대다. 야, 골인. 와, 역시 역시 스폰지밥이야. 와, 가자. 오, 이거 뭐야? 외계인이 있어요. 이게 오십일 구역 그 외계인 옛날에 어디 뭐야 서프라이즈 막 이런 데서 나왔던 그 오십일 구역 그건가? 아닌가? 몰라, 그냥 점프! 그냥 몰라, 점프! 핀블록, 아, 핀볼이다. 와, 친구들 핀볼 해봤어요. 아, 그거 되게 재밌는데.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윈도우 옛날 버전에 들어있었거든요. <laughs> 안 해봤지롱. 안 해봤지롱. 오, 우주까지 와버렸어요. 음, 블랙홀도 좋고, 야옹이 뭐지? 야옹, 야옹, 안녕. 와. 와. 어, 어, 오, 오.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는 거죠? 제대로, 스폰지밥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 저는 흥스맨입니다. 아, 흥스맨 미안해. 댄스 빅 점프? 엄청 큰 점프를 하나 본데? 오, 역시 또 머리통으로 가고 있어요. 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어, 뭐지? 오, 뭐야? 왜 이래? 왜 이래요? 흥스맨 살려주세요. 나 어디 가는 거야? 뭐지? 어? 어? 어, 어, 어. 나 지금 날고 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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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저기요? 스폰지밥 살려주세요. 흥스맨 살려주세요. 아! 아, 실패였습니다. 이번에는 스파이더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파이더맨. 근데 왜 머리 왜 이래? 야, 이거 아니잖아. 이번엔 뭘 타볼까? 티타늄 박스를 타볼까? 스파이더맨 준비됐니? 네, 준비됐습니다. 스파이더맨 너도 가자! 악셀을 줘라!
갔습니다. 스파이더맨 티타늄 박스. 가자, 가자. 아니, 속도가 안 나. 지금 맞네. 정신 없어가지고. 오, 꼬리. 제 친구들 박스는 박스 꽂혀 있어요. 무서워요. 오, 속도 엄청 올라가네. 와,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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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여기가 길이에요. 가자, 스파이더맨. 갑니다. 속도가 삼백, 사백, 와, 블랙홀 꼬린! 아, 케이크 먹고 싶은데, 배고프네. 아, 집에 케이크 먹고 싶어요. 우유랑 먹으면 맛있는데. 배고프다. 빨리 점프 회복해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달려 달려. 아헤, 용암. 아까 용암. 어, 잠깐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안돼. 사람 살려. 아, 흥스맨 살려. 이제 안 합니다. 아, 스파이더맨 마음에 안 드네. 이번에 다시 슈퍼마리오로 가보겠습니다. 슈퍼마리오 박스가 별로 안 좋았나? 슈퍼마리오 박스 있다. 슈퍼마리오 박스를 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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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탔어, 탔어. 슈퍼마리오 박스. 친구 저리 가. 스파이더맨 저리 가. 니 탈 자리는 없어요. 가자.
점프! 뿅! 어, 돌아 돌아. 너도 돌고 나도 돌고 돌아버려요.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이거 박스가 불량인가?
뭐 이렇게 파닥파닥 튀는 거야?
아, 처음 박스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스폰지밥 탔던 박스가 이거 좀 불량불량합니다. 이 박스마다 조금씩 특성이 있는 것 같아. 슈퍼마리오가 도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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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네, 또 다시 마의 용암촌. 가자! 용암, 용암, 용암. <laughs> 이번에 잘 들어왔어요. 가자, 가자. 조작이 조금 되는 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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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중앙으로 가고 싶은데 나는 마리오야, 마리오야, 난 중간으로 가고 싶은데 중간에 가면 안 되니? 안 돼요, 안 돼요. 네 맘대로는 안 돼요. 아, 또 떨어졌어.
오, 아까보단 더 왔네요. 가자. 도심을 질주하고 있는 슈퍼마리오 흥스맨입니다. 흥스맨 달려. 슈퍼마리오예요. 아, 뭐야, 뭐 어떡하라는 거야. 슈퍼마리오였다 흥스맨이었다 뭐 맘대로구나. 아, 꼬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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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뭐야, 저기요? 마리오씨 여기서 멈추면 어떡해요? 뭐야? 어, 됐다. 어, 아, 아, 됐다. 어. 오우, 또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줄 알고 되게 당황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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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뭐야? 내 박스 어디 갔어? 박스 주세요. 제 박스요. 여보세요? 제 박스는요? 저기요? 여보세요? 제 박스. 그럼 뛰어. 달려가자. 슈, 슈퍼마리오 달려가자. 달려가자. 뭐야, 점프가 안 되잖아. 아, 달려가는 건 점프가 안 되네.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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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다시 스폰지밥으로 해가지고 아까 탔던 무지개 박스 타고 가보겠습니다. 친구 안녕. 너 머리에 꽃을 달고 있구나. 꽃을 달고 있다는 건 정신 상태가 정상이라는 건가 아니라는 건가. 배틀박스 타볼까? 아니야 아니야. 무지개 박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친구야 같이 가자. 나 먼저 갈게. 또 다시 점프 가자. 아, 뭐야. 아우, 좀 점프가 시작이야. 시작부터 좀 안 좋은데 이거 느낌이 되게 안 좋은데. 아, 뭔가 불안불안합니다. 그래도 괜찮아. 넌 스폰지밥 흥스맨이니까. 예, 다 완주해볼 거예요. 친구는 어디 가고 박스들만 날라오는 거지? 친구들 같이 가면 좋겠다. 친구들 타고 있겠지? 뒤집힌 거지 니네들. 야, 나 먼저 갈게. 어지러워요. 살려주세요. 저도 뒤집어져 버렸어요. 그래도 갈 수 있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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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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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가자. 사탕길을 지나가자.
아, 아, 이거 지금 각도 불안불안한데? 아, 아, 역시 무지개 박스야. 이번엔 잘 가보자. 아, 이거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또 이제 외계에 도착했어요. 오십이 구역을 지나가지고. 약간 야옹이, 또 야옹이 안녕. 아, 이제 아까까지 갔던 곳까지 거의 다 왔는데 이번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제발 이번에는 꼭 지나가고 싶어요. 오징어냐 넌 꼴뚜기냐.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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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마지막 점프를 향해서 마지막 점프 잘 뛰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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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진짜 아까웠다. 진짜 아까웠어. 아, 아, 이거 뭐야. 티셔츠를 사라고? 이거 아디다스 협찬이야? 그냥 주면 안 돼? 아, 흥스맨이 정신이 나가고 있어요. 너무 아까웠어요. 스파이더맨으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클래식 박스를 한번 타보자, 이번에는. 클래식 박스를 타고, 박스 나와라! 나와라! 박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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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드디어 스파이더맨이 맛이 갔습니다. <laughs> 다시 출발 한번 해볼게요. 무지개 다리 가자! 일단 시작은 항상 정신없이 <laughs> 시작이 됐어요. <laughs> 막 정 돌고 돌고 정신 하나도 없네 이거. 와, 야, 이거 클래식 박스 이거 튕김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겁나 튀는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엄청 튀네. 이거 왠지 불안불안합니다. 이거 클래식 박스라 아우 도는 게 스핀이 와, 이거 엄청나네. 이게 장점일지 단점일지 조금만 더 가보면 바로 답이 나오겠죠. <laughs> 왠지 장점은 아닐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있는데요. 과연 여기 용암 용암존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뛰어보자. 점프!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저 확연히 점프가 달라졌어요. 이거 막 파닥파닥거리는 게. 어우, 굴렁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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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에 한번 꼬린 한번 해보자. 그래, 꼬린 한번 해보자. 꼬린 가자. 꼬리 꼬리. 아, 꼬린 안 되는 건가요? 아, 역시 꼬리는 쉽지가 않네. 저 꼬리, 어우, 이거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거 박스가 내가 볼 때는 정신을 한 몇 개 정도 놨다고 봐야 돼. 이거 한 만 개 정도 놓은 건가? <laughs> 박스가 아니야. 이건 내가 볼 때 탱탱볼 수준이야. 점프! 그래도 잘 가는, 잘 가는 게 신기합니다. 이거 잘 가는 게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잘 가지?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외계인 안녕. 난 외계인 박스야. <laughs> 어, 외계인들 여기 엄청 많네. 아우, 외계인들 막 쳐다보고 있어. 와, 핀블록스 땡. 어, 처음으로 저희도 백보드랑은 농구 골대 백보드인데 백보드도 부딪혔어. 이게 튕김이 승차감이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클래식 박스 승차감은 엉망진창입니다. 탈 때 조심해서 타시기 바랍니다. 궁뎅이가 다 터질 수가 있어요. 궁뎅이가 시뻘개진답니다. 가자, 옆으로 가자. 아, 오우, 오, 장난 아니네. 야, 그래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너무 튀길래 초반에 그냥 바로 떨어져 버릴 줄 알았는데 이게 꼴뚜기까지 왔습니다. 꼴뚜기 안녕 꼴뚜기. 아, 아까 마의 관문이 드디어 드디어 한 번만 가자 가자 가고 싶어요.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도착했어! 도착했어! 예! 뭐야? 뭐야 이거? 저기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아, 이거 못 미나? 박스를? 어, 아, 밀 수 있어. 아, 아, 안 돼. 안 돼. 달려가, 달려가! 하하하하! 위너! 와이, 위너! 위너입니다! 승리했어요! 어허. 아, 클래식 박스로 성공을 해버렸네. 엄청 재밌네, 이거. 친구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재밌게 점프해서 저처럼 흥스맨처럼 승리자가 돼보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마리오 빨리 따라와. 가자. 스폰지밥 흥스맨이거든요. 아.